지난주 있었던 윤석열 대통령의 베트남 국빈 방문을 계기로 한국과 베트남의 경제협력이 더욱 속도를 낼 것이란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플러스 초대석, 오늘은 기획재정부 김성욱 차관보 모시고 한-베트남 경제외교 성과에 대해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차관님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최근 이제 한국과 베트남 간의 경제협력이 어느 때보다 좀 중요해지고 있는 상황인데 이번 윤석열 대통령의 국빈 방문 어떤 의미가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코로나19와 미중 간 갈등이라는 전 세계적 세계 경제 변화에 따라 공급망 불안이 심화되면서 베트남의 중요성이 전 세계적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네.
이에 따라 글로벌 기업들이 베트남에 투자하는 규모와 사례도 크게 확대되고 있고요. 가장 큰 사례로 하나 뽑자면 애플의 생산기지 이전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애플이 이제 최근 애플워치도 베트남에서 생산한다고 그러고 하는 등의 움직임이 있는데요.
네.
일찍이 우리나라 기업들은 베트남으로 눈을 빨리 돌려서 2007년 베트남이 WTO에 가입한 이후부터 투자 규모를 계속 지속적으로 확대해 왔습니다. 이에 따라서 한국은 이미 베트남 내 최대 투자국이고 베트남은 한국에 있어서 미국, 중국 다음 가는 3대 교역국이 되었습니다.
네.
근본 정상 방문은 이러한 베트남의 입지적인 중요성이 전 세계적으로 커져가는 상황에서 지난 30년간 이어져온 한 베트남 관계, 경제협력 관계를 보다 공고히 하고 베트남 경제 내에서 한국의 위상을 더욱 강화하기 위한 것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작년 12월에 한 베트남 수교 30주년을 계기로 정상회담이 있었는데 6개월 만에 대통령께서 다시 베트남을 가시고 특히 아세안 국가 중에서 제일 먼저 베트남을 양자 방문하신 것은 한국 정부가 얼마나 베트남을 중요시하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준다고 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정부가 평가하는 이번 순방의 뭐 가장 큰 경제적 성과는 무엇이라고 보면 되겠습니까?
성과가 여러 가지 많아서 그냥 가장 큰 성과 하나를 뽑기는 그렇고요. 크게 한 세 가지 정도 간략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한국과 베트남 다 그 무역 의존도가 굉장히 큰 나라인데 글로벌 경기가 둔화되면서 한국뿐만 아니라 베트남도 수출 증가세가 둔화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한 베트남 간 교역 규모, 작년 22년 기준으로 양국 간 교역 규모가 약 877억 불에 달합니다.
네. 네.
이러한 교역 규모를 앞으로 확대해 나가자, 우리 양국 간의 교류를 더욱더 활성화하자라는데 첫 번째 주안점이 있었고, 이에 따라서 근본 순방을 계기로 역대 최대 규모인 111건의 민간 MOU가 체결되었고, 또 현지에서 개최된 무역 상담회에서는 우리 100여 개 기업들이 진출해서 수천만 불에 달하는 수출 실적을 현지에서 달성한 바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공급망 강화고요. 베트남은 아시다시피 중요 희토류나 보크사이트 같은 아주 희소 광물이 매장량이 전 세계 2위에 달하는 중요한 국가입니다. 이러한 베트남과의 공급망 협력을 위해서 한국의 기술과 베트남의 천연 광물을 결합해서 상호 시너지를 맺을 수 있는 공급망 협력 관계를 또 보다 구체화한 두 번째 성과가 있겠고, 세 번째로 들자면 인프라 문제인데요.
네.
베트남은 알다시피 지금 아직도 경제가 고도로 성장하는 단계이고 인프라 투자 수요가 도처에 널려 있습니다. 앞으로 베트남이 인프라를 개발하는 과정에서 한국 기업들이 보다 많이 진출할 수 있도록 EDCF와 같은 차관 제공을 통해서 우리 기업들의 진출 기회를 더 확대시켰다라는 데 또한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말씀하신 그 세 가지 분야 하나씩 좀 짚어보겠습니다.
네.
먼저 경제 협력을 좀 활성화하기 위해서 어떤 뭐 상시적인 조직도 새로 만들었다고 하던데 구체적인 좀 경제 협력 강화 방안 전해주시죠.
경제 협력을 위해서 지난 수교 30주년 계기로 12월 달에 정상회담이 있었고, 그걸 통해서 2030년까지 현재 아까 말씀드린 대로 870억 불 정도 수준에 달하는 교역 규모를 2030년까지 1,500억 불 규모로 배가하자는 데 대해서 양국이 목표를 설정을 하였습니다.
네.
이번 정상회의를 계기로 양국 정부 간에 이를 위한 구체적인 행동 계획들을 마련을 했고요. 가장 대표적인 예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그 원산지 증명서를 전자적으로 교환하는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네.
수년간의 논의를 거쳐서 이번 정상회의 때 우리 관세청장과 상대법 기관이 이제 합의서를 만들었고 올해 7월부터 시행이 되게 됩니다. 이 제도가 시행이 되면 연간 10만 건에 달하던 과거 종이로 주고받던 전자서류가 이제 온라인으로 주고받으면서 기업들의 편의는 제고되고 물류 비용도 절감되고 통관 시간도 단축되는 등 다방면에서 효과가 나서 양국 간 교역이 더욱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네. 네, 다음으로 이번에는 이제 그 광물과 공급망 관련해서 여쭤보겠는데 사실 가장 눈에 띄었던 게 저는 희토류였습니다. 이게 사실 미중 간의 그 갈등이 심해지면서 이제 희토류나 광물 공급망 확보가 좀 중요해졌는데 구체적으로 좀 어떤 성과가 있었는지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예, 말씀하신 대로 희토류, 희토류 보크사이트 같으면 베트남이 매장량 2위, 텅스텐은 세계 3위 같이 중요한 광물을 많이 가지고 있는 중요한 나라입니다.
네.
이에 따라서 지난 12월 정상회의 때 양국 간의 핵심 광물과 관련해서 기술 개발이나 투자 협력 등을 촉진해 나가자는 개괄적인 의미의 MOU가 체결된 바 있고요. 이번 그 공급망 관련해서 이번 정상회담에서는 이를 보다 구체적으로 실현하기 위한 추진 체계로서 공급망 센터를 건립하기로 MOU를 체결하였습니다.
네.
이 공급망 센터에서는 앞으로 한국과 한국의 기술과 자본 그리고 베트남이 가지고 있는 풍부한 광물 자원을 토대로 해서 양국 간의 교육 훈련, 기술 개발, 그리고 양국 간 합작 회사의 설립, 그리고 한국이 희토류에 관심이 있어서 한국에서 진출하는 기업들을 현지에서 지원하는 등 각종 실천적인 업무를 수행함으로써 공급망 협력이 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우리 정부가 이번 정상회담을 계기로 이 40억 달러의 경제협력 자금을 지원하기로 했는데, 뭐 그렇다면 이 돈으로 만드는 이제 베트남 인프라 건설 사업에 우리 기업들도 뭐 진출할 수 있는 길이 좀 열리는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번에 EDCF, EDPF 각각 20억 불씩 2030년까지 약 40억 불에 달하는 차관을 한국 정부가 베트남에 제공하기로 MOU를 체결했는데요.
네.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EDCF는 영어로 Economic Development Corporation Fund라고 해서 정부가 직접 제공하는 차관이고요.
네.
EDPF는 수출입은행의 자금을 활용하되 금리가 낮아질 수 있도록 정부에서 이차를 보전하는 자금입니다.
네.
말씀드린 대로 각각 20억 불씩 2030년까지 지원이 될 것이고, 이 자금들은 앞으로 베트남의 교통, 보건, 인프라 등 각종 개발 사업에 있어서 한국 기업들이 진출할 수 있는 교두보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특히나 EDCF 20억 불 자금은 EDCF 자금의 성격상 흔히들 말하는 구속성 차관이라고 하는데, 이는 우리가 차관을 제공하면서 우리 기업들만 입찰에 참여할 수 있다고 조건을 달 수가 있는 차관입니다.
네.
이 자금들을 가지고 한국 기업들이 앞으로, 특히 한국 기업들이 관심이 많은 게 철도와 같은 교통 인프라 등입니다. 한국 기업들이 이러한 베트남 내 인프라 개발 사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한국 정부도 앞으로 구체적인 개발 프로젝트를 협의하는 과정에서 베트남 정부와 많이 협의할 생각입니다.
네, 이번 이 베트남 방문에는 또 특히 이제 200명이 넘는 이제 경제사절단이 참여하면서 좀 눈길을 끌었는데 실제 현지에서 반응은 어땠습니까?
예, 말씀하신 대로 205명에 달하는 경제사절단이 동행을 했고 그 규모는 거의 이번 정부 들어서 최대 규모라고 할 것입니다. 또한 베트남 현지에는 9,000개에 달하는 한국 기업들이 이미 진출해 있습니다. 이는 베트남이 생산 가능 인구가 전체 인구의 70%에 달하는 등 굉장히 젊고 역동적인 국가고 그간 매년 7%에 달하는 경제 성장을 이루어내고 있는 매우 역동적으로 성장하는 나라라는 그 가능성을 두고 한국 기업들이 많이 참여하고 진출한 것으로 이해합니다.
이번에 이제 205명에 달하는 동행 사절단과 현지 기업들이 주관한 많은 행사에서 저희들이 현장에서 들은 바로는 5년 이상 정체되었던 MOU 체결이 성사되기도 했고, 어떤 기업들은 또 자기들이 제공하는 기업들의 납품 기회가 더 큰 회사, 더 많은 대기업들로 확대되는 성과가 있었다고 전해들었고요.
네.
물론 이러한 현장에서 이루어진 성과도 크지만 이번에 대통령께서 베트남의 국가주석과 총리를 만나시면서 베트남 내 각종 인허가 제도, 그리고 외환 송금 문제, 그리고 세제 문제, 토지 규제와 관련된 사항 등 우리 기업들이 그간에 갖고 있던 많은 애로사항에 대해서 국가주석과 총리한테 직접 많이 전달들을 하셨습니다.
네.
지금 당장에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앞으로 빠른 시기 내에 베트남 정부가 그러한 이슈들에 있어서 가시적인 결과가 있을 것으로 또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좀 추가로 하나 좀 질문 드리면은 이제 한국과 베트남이 뭐 이 밖에도 뭐 LNG 발전, 뭐 수소 생산, 뭐 스마트 시티 이런 분야에서도 좀 협력하기로 했는데 이 부분은 좀 추후에 어떻게 진행될 것으로 예상이 되십니까?
예, 예, LNG, 수소와 같은 에너지 분야, 그리고 디지털 시티와 같은 디지털 분야는 그린 디지털이라는 측면에서 전 세계 국가들이 공통적으로 처한 과제이자 한국과 베트남 모두가 해결해야 될 또 미래 과제이기도 합니다.
네.
특히나 베트남의 경우에는 현재 에너지 생산의 약 50%를 석탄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LNG 협력을 강화하기로 한 것은 한국의 많은 기업들이 LNG 발전과 관련해서 기술력이 높은데요.
네.
한국 기업들이 이러한 앞으로 향후 중장기적인 에너지 수급 계획에 베트남의 에너지 수급 계획을 토대로 베트남 현지에 진출해서 서로 윈윈하는 성과를 많이 거둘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또한 디지털 전환과 관련해서는 이번에 한국의 공기업인 LH와 베트남 지방정부 간의 디지털 시티 건립과 관련한 또 MOU를 체결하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디지털은 물론이고 도시 건설에 있어서도 우리가 노하우와 경험이 많은 만큼 향후 이러한 분야에 있어서도 많은 성과가 나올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차관보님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플러스 초대석 기획재정부 김성욱 차관보였습니다.